Audio Jungle. Audio Jungle.
오늘 이제 발표를 보면서 되게 많은 느낌이 들었어요. 게임이라는 게 그 사업적인, 그 산업적인 부분도 있지만 예술성이라는 부분도 되게 강하고 순수성도 되게 강하다고 생각을 하는 편인데요.
Audio Jungle.
회사에서 이제 개발을 하는 것보다 학교에서 개발을 하면은 그런 순수성 그리고 예술성을 더 강조해서 개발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오늘 본 작품들은 그런 부분에서 되게 만족스러웠고요. 학생 여러분들의 놀라운 아이디어와 기지 그리고 발상들 같은 것들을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.
Audio Jungle.
교수님들께서 잘 가르쳐 주시긴 하겠지만 더 많이 공부하시고 더 많이 준비해서 넷마블 앞에서 또 바라겠습니다.
Audio Jungle.
감사합니다.
많이 고민하시고 또 부딪혀 보시고 뭐 개발 이런 거 준비해 주시면 되게 좋은 뭐 프로젝트 결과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고생 많으셨습니다.
좋은 교수님들과 좋은 환경에서 더 좋은 게임들을 개발을 하시다가 현업에 함께 참여해서 같이 개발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잘 봤고요. 너무 즐거운 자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Audio Jungle.